안녕하세요. 열림프린팅 유튜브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열림프린팅 온라인팀 막내 최서진입니다. 앞으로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쇄 제작에 관한 꿀팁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자주 말씀드릴 내용은 당연히 인쇄 제본에 관한 팁들인데요. 저희에게 주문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떤 종이가 더 좋을지 모르겠다, 인쇄 제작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. 또 책하면 디자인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. 이런 디자인에 관한 내용도 저희가 누구나 알기 쉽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 중 하나가 인쇄에 대해서 생소하게 느끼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저희에겐 정말 당연하고 매일매일 있는 현장들이잖아요. 근데 이러한 현장들을 인쇄소 직원이 직접 나와서 설명을 해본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에게 일부터 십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예정이고요. 또 이렇게 가이드뿐만 아니라 인쇄 제본이나 제작에 관해서 궁금한 점이 많거나 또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분들에게는 또 소통의 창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이 채널에서 저와 함께 소통도 많이 해주시고요. 능수능란하게 성장하는 모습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림프린팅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희 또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도 정말 열심히 운영하고 있거든요. 더 자세하고 재밌는 내용들 블로그에 많이 있으니까 블로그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